아니면 여기? 아니, 이게 보이게?
형이랑 이제 싱 끝나시고 제가 확 가리고 세훈이 형이 가렸다가 나오고.
처음에 어, 싱에서 올라가면서 내가 저기 중간까지 올라갈게.
우리 같이 나오는 건 어때?
아니 나랑 약간 이렇게 뭔가 스위치 되는 느낌으로 아, 스위치 돼서 바뀌고 너 하고 너가 앉아서 뭐 하고 기대서 하거나.
같이? WAIN이가 딱 얼빡으로 Let's get
기대서 Let's get it 하고.
어, 오케이.
일단 그렇게 하고 형 가사가 발걸음이어가지고 일단 걷긴 해야 돼.
걷기. 오케이. 그러면은 <laughs> 여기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쭉 걸, 아니면 저기서 이렇게 걸어.
오케이 오케이.
어, 저기 이렇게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탁 들고 카메라 보면서 걸어오고 누가 찍을래?
약간 신나게
그러면 해, 그냥 하, 찍으면서 하자.
형 그럼 각자의 장소에 있, 있으면 돼.
어. 다 있어. 찍으면서 하자. 응. 어, 가자 가자.
그럼 나는 내 장소 가 있을게.
자 그러면은
각이 안 보이게? 보이게?
Let's get it.
어, 이거 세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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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여기 앉아 있어도 되겠다.
알겠습니다. 삼, 이, 일.
오케이.
한 번 다시 해야, 다시 해야 될 것 같아요.
모니터링 모니터링.
마지막에 WAIN 형이 조금 덜 나와가지고. 아, 이거 확 틀었을 때 형 그 각도를.
야 확 이렇게 진짜 감독님도 안 보이게 확 틀어야지.
네. 아, 완전 더 확. 수!
너무 지금 smooth.
그래서 확. 오케이.
아니 여기 있을까?
이렇게.
어, 이게 편해?
어, 아니요. 앉는 게 좀 더 이쁠 것 같아요.
앉는 게 더 편해? 오케이.
그래서
그리고 다빈아 좀 비율 좀.
됐어?
어때?
음. 에이.
아, 마지막에 각도가 죄송합니다. 한 번 더.
한 번만.
한 번 더.
헤이 헤이 다른 피 감독님 change 감독님 change.
감독님, 감독님 바뀌어주세요.
자연 하고 싶어?
규민이 규민이?
어, 잘 괜찮아, 잘.
그냥 고, 고민 그냥 궁금해.
마지막 마지막이 어려워요.
자연, 자연 너무 잘해요.
틀 이거 확 틀었을 때 나오는 게 어려워.
자연 자연 너 너. 오케이. 자연 잘할 수 있지? 기회는 한번.
좋습니다. 삼, 이, 일.
Let's get it.
오, 어, 뭔가 괜찮은 것 같은데? 오! 다음 뭐야?
I wanna feel.
아, 와, 범수요.
I wanna 누구지?
범수.
어, 범수. 여기서부터.
어, 우리 여기서부터 지금.
얼마?
여기? 어?
다시 한 번만 하자는데?
그래.
왜 왜 왜? 감독님이 스스로 아쉽대.
시간이 없어요, 자야.
네네네, 알 수 있어.
마지막 한 번.
빨리 마지막, 진짜 마지막.
아, 내려오셔야 돼.
삼, 이, 일.
Let's get it.
어때? 어, 마지막.
마지막 뭐야?
그게 드디어 감독님.
아니 그 병집도
어, 멋있어요.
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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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에이.
우리 그 카메라 찍는 사람 번갈아 가면서 할 거예요, 자야.
누구 누구
카메라 찍는 사람 번갈아 가면서 해. 너 이제
범수야, 너 어디까지 쓸 거야?
그냥 제스처 한다고 생각하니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되겠습니다. 삼, 이, 일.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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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다시. 오케이 오케이.
더 뒤로 와줘?
확인 확인. 리오가 차라리 저기 있다가 그냥 안기면서 하면 안 돼? 여기 너 혼자 뻘쭘하게 있으니까 이상한데?
같이 손잡고 약간 어. 가장 멋진 옷 고르러 간다는 컨셉?
그러면은 옆으로 나와 있다가 너가 범수를 끌고 가는 게 더 이쁠 것 같아.
아, 그럼 내가 하고, 이렇게 하고 내가 너가 끌어봐 이렇게.
너 혼자 추다가 어.
이렇게 가자.
응, 응, 응.
오케이 오케이.
약간 위, 위 위주로 해. 위, 상체 위주.
어, 알겠어.
삼, 이, 일.
좀 더 빨리 끌어야 돼, 너가.
좀 더 빨리.
너 지금 얼빡 괜찮아 지금?
그래도 잘생겼다. 더 빨리 끌어야 돼?
지금 너 괜찮아 카메라?
응, 나 완전 괜찮아. 더 빨리 쫙 당겨.
삼, 이, 일.
어, 괜찮은데, 그지?
괜찮아?
어, 완전 괜찮은데?
오케이. 끝, 끝, 끝.
봐봐, 형이 동선을 설명해줄게. <laughs> 발걸음이 벌써 즐겨 tonight까지 하고서 카메라 끌 거야. 그리고 아. 안에서 저기 커튼 열면서 거리 위를 입실래 하고 뒤에 자얀이랑 또 한 명, 뭐 다빈이
아, 아, 아.
네.
있을 거야. 이거 와 라이브 할 때 애들 옆으로 이렇게 나오는 거.
음, 음.
괜찮지?
다리부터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발 찍어도 이렇게.
발걸음이 벌써 즐겨
하고 커트하고.
그 카트하고 안에서 오케이 오케이.
삼, 이, 일.
너무 앞이긴 하다.
죄송합니다.
오케이, 이거 킵하고 한 번 더.
들어가자. 우리 어 끝났어?
응.
네.
아 그리고 아 근데 커트하고 안에서
안에서.
아.
여기서 어 이렇게 카, 커튼 찍다가 거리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하고서 하면은 뒤에 자연아 일로 와.
야, 뒤에 사람.
자연이 이렇게 형 뒤에 있다가 자연이 보이는지 봐봐. 거리 위를 휩쓸래.
응.
안 보여?
안 보여. 자연 여기.
하고서 너가 좀 뒤로 가줘. 그러면서 휩쓸래
철매님,
저 조심.
빠
철매님.
너희들 이렇게 하면 나
로열이라도
형이 너무 맞아요.
조금 앞에 이렇게.
로얄 그 뒤에.
휩쓸래만 앞에서 찍다가 형이 거리 위를 휩쓸래 빠 하면 자연이까지 같이.
이렇게. 오케이. 가스. 오케이. 다비는?
맞자자.
어, 그냥 저 안 나오.
아 그럼 음, 다빈이 파트는 혼자 뭔가 Burn like gasoline.
자리가 없어서 그냥. 네.
아까 급하게 하지 마.
어가스님. 네.
봐봐, 천천히. 거리 위를 휩쓸래 burn like gasoline.
다빈이.
봐봐, 이거 하기로 했잖아.
자, 알았어요.
가솔린. 너 막 또 하다가 막 <laughs> 자연아, 제발 제발.
다시 다시.
할게. 한번 리허설 해보자.
오!
오, 좋아.
괜찮아?
샤이니 누구야?
저요, 사실.
아.
진짜 라스트다.
나 좋은 생각 났는데 음. 하트를 이렇게 카메라로 들이대.
응.
그러면 다빈이가 여기서 여기서 다음 It's my time 할 때 여기서 나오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아 하트 안 해?
아, 하트.
어.
어.
오 좋다. 그러면은 우리가 어떻게 끝내야 돼?
어 여기로 오면은 너가 어 여기 카메라 붙어야 돼요.
그, 뭐, 나, 나 카메라 이렇게 하트로.
어.
어, 붙어.
둘이 약간 얼굴 여기 안에 나오고.
봐봐. Burn like 하고서 그냥 가솔린.
응.
네.
오케이.
가솔린. 오케이.
네.
<laughs> 네.
둘.
잠시만, 잠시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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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정 중이었습니다.
오케이.
어.
아, 귀여워.
괜찮아?
아 너무 이상한데?
어, 괜찮은데요? 너무 괜찮아.
왜? 나 한번 보자.
너무 우당탕 느낌인데?
괜찮은데?
아니면 아니면 하트에서 얼굴을 약간 빼고 하트만.
귀엽다.
어, 그냥 하트.
하트만? 하트만?
얼굴 빼고? 오케이 오케이.
아니면
그럼 다빈이는 다음에 이 카메라가 너 얼굴이라고 생각하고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어, 아니면 커튼을 치셨으니까 다시 닫으시면 제가 그 커튼을 다시 열어서.
에이 뭘 다 닫아요 닫아요.
죄송합니다.
하던 대로 할게.
네.
어, 빨리 빨리.
제가
한 번 더.
이거 막 이렇게 급하게 그냥 천천히 이렇게 하면 되는데 막
좀 빠르게 진행해야 될 것 같은데? 괜찮아요?
한번 볼게.
그냥 그냥 침착하게 하면 되는데 막
알겠어.
너무 빡세.
그냥 천천히.
그리고 너도 하트가 보이게 해줘야지.
알겠어.
너무 가깝게 하면 하트가 안 보이지.
급할 필요 없어. 아, 그럼 이거 하지 말까? 거리 위를 휩쓸래 burn like gasoline. 이, 이거 이거 하지 말고 천천히 와서 침착하게.
오케이. 다
봐봐, 봐봐, 방금도 촬영해.
하트. 네네, 알겠어.
봐봐, 침착하게 와서 burn like gasoline.
Gasoline.
소주 그냥 숟가락 얹어가지고.
이렇게 침착, 침착.
둘, 셋, 둘, 셋.
번만 이거 하지 마. 그냥 거리 위를 휩쓸래 burn like gasoline.
Burn like gasoline.
둘, 셋.
안 한다며. <laughs> 안 한다며.
아, 아, 나 미안해.
빨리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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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형 하트 이래.
어, 됐어, 됐어, 됐어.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요.
Good.
그리고 형 찍을래?
나쁘지 않아요?
여기서 그냥 다빈이가 아까 그 카메라였던 거야.
나쁘지 않아.
아, 오케이. 어, 잠깐만. 그, 아, 잠깐만. 얼굴 좀 내려봐. 어.
네.
괜찮은 것 같은데?
이거는 뭐 간단하니까 다빈이 뭐 얼굴 뭐 괜찮으면 괜찮아?
어, 괜찮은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넘어갑시다.
오케이, 오케이.
카메라
방금 어떻게 끝났어?
이렇게 끝났어요.
카메라 안 한 사람.
아, 소품을.
나는 여기서 이런 느낌을 생각을 했는데 다빈이랑 어떻게 연결시킬지.
음.
아니면 살짝 웃기게 있잖아. 약간 투명 의자 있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하면 안 돼?
아, 그럴까? 야, 그러자. 내가 근데 너가 상반신만 나오게 찍어줘.
근데 앉아 있다는 거를 인지시켜줘야 돼.
그러면 얘를 여기서 찍어야 되나?
어, 이렇게 이 정도.
더 내려가야 될 것 같아. 더 더 더 더.
아, 약간 이런 느낌?
어, 좋아 좋아 좋아.
어, 야, 그
근데 너가 너가 여기 여기까지 나오게.
어, 좋다 좋다. 어, 아, 잠시만, 뒤에 의자 잠시만.
뒤에 의자 때문에 진짜 앉아 있는 것 같아, 근데.
뒤에 의자 잠시만.
진짜 앉으면 안 티는 나게.
아니면 아싸리 그냥 그 옆에, 그 옆에. 어, 어, 옆에, 어.
여기
아,
이렇게 아까처럼 이렇게.
어, 아싸리, 어.
아니, 처음에는 여기까지만 찍고 찍고 다리를 보여주는 거야. 나중에
아 이러고
아니면 이렇게 있다가 그냥 너가 약간 힘겹게 약간 이런 식으로 하면 더 보이지 않을까?
투명 의자라는 걸. 어. 그러면 처음에 클로즈업으로 들어가 당기자. 빠지자.
어, 어.
이렇게?
어, 이렇게.
그리고 그냥 가, 가만히 있어?
내가 이렇게 보다가 아무렇지 않은 척 커피를 마실게. 아, 너 여기서 그럴까?
마지막에 뭔가 있잖아. 넘어지면 안 돼? 어.
아니면 스르륵 내려갈게.
어, 어, 스르륵.
그러면 내가 Cause I'm tired of waiting, 뜨거워져
어, I'm tired of waiting, feel my heart.
뜨거워져 feel my heart.
막 이렇게 내려갈게. 오케이, 괜찮다.
좋아, 좋아, 좋아.
가자. 이거
한 번 더?
된 거 같은데? 아닌가? 괜찮아? 한 번만 더 해보자.
너가 근데 너 좀 더 더 빨리 빠져야 돼. 이게 투명 의자가 보이고 나서 너가 내려가야 되는데.
그러면 왜 빠르게 빠지라고?
빠르게보다는 그러니까 이게 보이게 얘가 투명 의자라는 걸 인지시켜주고 내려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Cause I'm tied up 때 찍고 Waiting Waiting 때 투명 의자인 걸 보여주고 뜨거워져 Feel My Heart 때 내가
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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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내려가. 근데 얼굴 너무 크게 나오게 찍지 마.
다시.
됐다.
됐어?
근데 내가 미끄러져가지고.
어, 됐어. 됐어, 됐어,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너무 망가져.
다음 누구야?
다음 다음.
범수.
마지막 윙셋 하고 원래는 이렇게 카메라 전환을 하거든, fly 때. 누구 그다음 누구지?
어, Can you feel my heart? Let's go. 싱이잖아.
Let's go.
아니야, 싱이랑 해야 돼 너.
나?
싱이랑 같이 하고 바로 그냥 어, two cut을
아니면 범수 여기서 있다가 뭐 바로 싱이 뭐 여기서 이렇게 하면 안 되나?
어, 싱.
K fly high let's go. 어떻게 하고 싶어?
싱이랑 같이 찍자.
여기서?
여기서 찍고 싶다고? 거울에서 찍고 싶다고?
아, 아니면 너가 여기서 여기 사선으로 여기 냉장고 배경으로 하, 찍고 그리고 약간 이렇게 스- 너가 이렇게 뭐 툭 하거나 툭 하면은 거울로 딱 가는 거지.
거울을 통해서.
어, 그러면 혼자 찍어야겠다.
혼자 찍어야 돼. 옆에 같이 이렇게 나왔으면 좋겠는데. 문을 열어놓고. <laughs>
내가 나왔으면 좋겠다.
아니 너가 냉장고 안에 있는 거를 뒤지는 느낌으로 그냥 뒷모습만 보여라.
왜냐면 얘랑- 규민이랑 원래 항상 여기 같이 나왔어가지고 어색.
내가 여기서 약간
어, 냉장고 뒤지는 느낌.
뭐가 없네.
이런 느낌.
아 좋은데? 하고 너가 그냥 같이 쳐, 쳐, 쳐줘도 돼. 하고, 하고 싶. 너 프리드로 해줘.
오케이.
이렇게 하다가
오케이. 확인 확인.
확인 확인 확인. 오 까메오 출연.
됐어?
어. 아니 돌아오는 걸
이렇게 이렇게 찍어야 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거울 거울로 보여?
오우야.
야 씨. 너무 잘생겼는데?
음.
혼자 살아남기.
혼자 혼자 살아남기.
혼자 화보를 찍고 있네. 오케이. 됐어, one cut one cut.
봐봐.
오! 됐다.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다음 다음.
왜?
스튜디오 스튜디오에서 혼자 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다 같이 들어서 HYUNSIK이 형 파트부터
앞에서 할까? 어.
다 같이 거는 거 아니야? 다 같이 거는 거.
아니 엘리베이터.
아, 다 같이 걷는 거. 다 같이 걸으면 누가 찍어?
그러게. 아니면 너가 셀카로.
어, 오!
셀카 모드로.
저, 근데 나 얼굴 크게 보이네.
됐다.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HYUNSIK이 형이야 이제?
그러면 너 다음에 HYUNSIK이 형이 듣자.
아니면 내가 이렇게 하고 HYUNSIK이 형도 HYUNSIK 형이 이걸 가져가는 이렇게 뭔가 뒤에서 이렇게 가져가면은 HYUNSIK 형도 셀카로 했다가 All night we 이거부터 스튜디오에서 하는 거야.
그래도 돼.
잘생겼다.
Only fun allowed 하고 이렇게 잡아야 돼. 형이 뒤에서 이렇게.
너, 너 걸을 거야?
진짜 스튜디오로 가는 상황이에요 지금. 그러니까 한 명씩 붙으면서
아, 타이밍을 잘 맞춰야 될 거야.
그럼 우리 뒤에 그냥
Only fun allowed 형 잡아서 형이 이제 형이 들, 들고 셀카 가는 거야. 나나나나나나. 어, 자연 아니야 그럼?
응, 맞아.
아니면 둘이 같이 하자.
그래.
어, 두, 뺏어서 둘이 같이 나오고 Only fun allowed 하고 이제 All night부터는 다 같이
Can't stop this feeling. 그냥 노, 웃고 놀다가
단소리 퍼져 올라.
어, 어, 좋다 이거. 그냥 이렇게 다 같이가 아니면 이렇게 들어오는 게 나아?
그냥 한 번에 다 같이.
아니면 내가 너희 밖에 있다가 내가 이렇게 가 가다가 계단에서부터 투입하는 거. 다 같이 그냥.
어, 그럼 넌 여기서 나와.
아니면 그 느낌 다 먼저 그래도 그냥 제대로.
좋아요, 좋아요.
그렇게 하기로 했어. 거기서부터 틀면 돼.
네. 오케이.
됐다. 한번 한번.
오! 야, 우리 진짜 틱토커다 진짜. <laughs> 너무 잘하는데?
인플루언서?
어, 자연이가 해주라. 이렇게 이렇게 시작하자.
아직 아직 아직.
언제?
너 HYUNSIK 형
HYUNSIK 형 파트.
Only Fun Love?
야!
야, 방금 지금 해야지.
Only 맞아? Only Fun Love?
아니지. Only fun allowed 할 때.
형 파트 때 때문에. 형 파트 때.
형 파트 어딘지 모르는 거 같은데.
응?
Friday?
그건 아니지.
Friday Fever?
아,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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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파트 형 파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HYUNSIK 형 파트.
어디지?
자연아.
오케이.
됐다.
괜찮다.
Only fun allowed 하고 멈추자.
네. 뭐 안녕 이런 거 없이 이거지 그냥. 킵.
어, 안녕할까?
이거 하고.
어, 모여서 안녕할까?
오케이.
네.
안녕.
안녕.
Fun, only, only fun allowed. Only, only, only fun.
Let's get it.
I wanna feel this fever all night. 가장 멋진 옷을 골라, yeah, yeah.
That's right, look at me, I'm so lit.
발걸음이 벌써 즐겨 tonight. 거리 위를 입술에 burn like gasoline. It's my time to shine. Cause I'm tired of waiting. 뜨거워져 feel my heart. I'm ready to spread my wings and fly. Fly high. Let's get down this beat. 춤을 춰 grooving all night. Friday, fever, we go loud. Only fun allowed. Can't stop this feeling. 드럼 소리 퍼져올라. It goes on and on and on and on. Only fun allowed. All night we gonna dance. 땅이 쿵쿵 울리게. To us, it's only fun allowed.
Mnet Plus.